Let's go! Wow, 어떡해! Wow. 안 돼, AMG. 앞에 차가 조금 이상하네요. 막 선을 밟고 다녀. 음주운전인가? 초보운전인가? 이런 차는 피해서 가는 게 제일 나아요. 언제 나한테 올지 몰라. 아, 너무 시원하다. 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확실히 라이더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이쪽 길로 가나 세곡동 쪽으로 가나 시간 차이는 별로 안 나는데 세곡동은 좀 달릴 때 가는 거고 여기는 그냥 슬렁슬렁 갈 때 커브길이 많아가지고 속도를 내면 안 돼요. 여기 왼쪽에 저수지가 대왕 저수지예요. 어우, 도로가 안 좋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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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서울특별시! 그동안 제가 왜 라이딩을 못했냐. 엄마도 왜 유튜브 안 올리냐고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날 풀렸길래 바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겨울에는 온도가 내려가면은 도로가 정말 미끄럽잖아요. 페인트 자국이나 그 하수관? 이런 통, 뚜껑 이런 데가 정말 미끄러워가지고 자칫하면은 슬립을 할 수가 있어요. 저의 안전을 위해서, 바이크의 안전을 위해서 라이딩을 자제하는 편입니다. 수고하십니다. 어디 다녀오시는 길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머, 상자는 뭐야? 누가 여기다 짐을 버리고 갔어? 아, 차가 너무 많아. 아, 우와, 배민라이더스. 배민라이더스 집인가 봐. 대박. 진짜 색깔 너무 비비드한데? 배민라이더스 그 오토바이 지원해서 하는 거 하려고 했는데 나이가 26살부터인가? 나이 제한이 있어서 못했어요. 자전거로도 하고 킥보드로도 하고 이럴 수 있는데 솔직히 제가 자전거를 하는 거는 배달 제 시간에 못 갈 것 같고 오토바이로 한번 알바를 하려 했는데. 와, 이거 내리막 장난 아니다. 와, 어머, 어머.
뭡니까 이거? 이거 뭔데? 누구 거야?
<laughs> 신호대기할 때 하는 거. 하늘 구경하기. 오늘은 구름이 별로 없네. <gasps> 어머나. 이런 데서 근데 사고가 왜 날까요? 뭔가 내 생각이지만 차도 밀리고 해서 폰을 잠시 봤다가 앞에 보니까 딱 차가 있는 거지. 아닌가? 신사에서 양재 보는데 <laughs> 해가 다 졌어. 아, 시원해.